안녕하세요. 밤을 잊은 그대에게를 진행하고 있는 유지원 아나운서입니다. 밤그대는 1964년에 첫 방송을 시작해 현존하는 최장수 프로그램인데요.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늘 같은 시간, 같은 자리에서 청취자들을 기다리고 있는 KBS 라디오 프로그램들이 여기 있습니다.
FM대행진을 진행하고 있는 조우종입니다. FM대행진 1975년에 첫 전파를 타서 아침 방송 중에 가장 오래된 프로그램이죠.
안녕하세요. 가요광장의 이은지입니다. 제가 태어나기도 전인 1986년에 시작된 가요광장. 자부심을 가지고 청취자 여러분들과 새로운 하루하루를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습니다.
음악 앨범의 이현우입니다. 1987년에 첫 방송을 한 음악 앨범은 오전에 듣기 좋은 음악들로 2시간 함께합니다.
언제나 KBS, 당신 곁에 라디오.